주문진항에 홍게를 사러 왔습니다. 싸다는 얘기를 듣고 얼마나 싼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가자.
홍게네, 홍게.
음, 홍게 팔만 원, 오만 원.
대게다, 대게.
음, 네. 한 대야 십만 원.
뭐야?
홍게.
짱이라는 그치?
음, 음흠.
네? 오만 원이래, 오빠.
우와.
괜찮지 않아?
그러게?
있는 건 아무 상관없어. 이제 돌았기 때문에.
우와, 되게 좋다.
어. 밑에는 죽었나 보다.
아, 참, 다리가 한 발씩 떨어져가 싸게 팔고 막 다 살았구먼.
어, 살아있네요? 오.
살아있네?
요거, 요걸로 살까?
그래? 그러자.
어.
다리가 한 발씩 떨어져가지고 그렇구먼.
와. 요거, 예, 요거 하나 주세요.
사러 온다, 아저씨. 박스는 오천 원. 아, 멀리 갈 거지요?
네네.
박스 오천 원.
저 이거 쪄가려고요.
어, 들어간 데는 만 원.
네.
일만 원.
쪄가는 게 낫잖아, 오빠.
어, 쪄가자, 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여섯, 일곱 마리 정도 되는데.
삶아서 어디까지 갖고 가세요?
어, 부천이요, 경기도.
만 오천 원.
만 오천 원이요?
박스 오천 원.
네.
드릴 테니까 살 땐 다리가 붙었는데 갖고 와보니 다리가 뭐 좀 떨어져서 잘못된 건 아니에요.
네네.
떨어진 다리 다시 챙겨드릴 테니까요.
네네.
네네.
여기 일단 드릴게요.
예. 사십 분 있다 여기로 오시면 돼요.
요, 요 자리로 사십 분 후에요?
예, 예, 예.
네.
그대로
자, 살수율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, 이게 그래도 제일 큰 다리 같은데, 이거를 잘라서 얼만큼이나 들어있을라나?
음.
아, 그래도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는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?
음.
음, 요 정도가 들어있네요. 이걸 찍으려고? 단맛도 나는데 짠맛도 같이 있어요.
음, 죽었었나? 짠맛이 좀 나네.
약간 냄새가 그 싱싱. 저 상추 해가지고 유진아 마늘이랑 고추 넣어가지고 먹어야지.
몰라? 몰랐는데.
그럼 오빠가 사오는 건 어때?
자, 자.
근데 내가 한 건가? 뭔가?
어우, 아주 싱싱한 것 같아.
탱탱해 엄청.
응.
저리 가. 올라가 너 빨리.
오빠 이 분 돌렸어?
올라가.
삼 분.
생각 올라가.